이번 챕터에서는 자, 돈이 되는 발명을 찾는 실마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돈이 되는 발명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제 판단의 기준을 알았다면 적어도 내가 그러면 발명을 할 때 어디서 좋은 발명 소재를 가져와야 되는지 그 힌트를 좀 찾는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발명의 완성이라는 과정이 순식간에 머리에서 이루어집니다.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좋겠네? 하면 순식간에 발명이 머릿속에서 기회가 포착되면 파파박 만들어지면서 힌트가 만들어지고 거의 순식간에 뭐 90% 완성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은 발명을 지금 머릿속에 떠올리신 분들은 그런 순식간에 일어나는 과정 아마도 어떤 소리 얘기인지 아실 겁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는 어디서 내가 이거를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참고하실 수 있는 그런 발명의 포착, 기회 포착을 방법을 제가 알려왔으니까요. 준비해왔으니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돈이 되는 발명을 만들 때는 이 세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시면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스스로에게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서 어떤 발명의 어떤 배경 같은 걸 가지고서 이 세 가지 발명을 던지시면 좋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이 분야에서 치명적인 문제는 없는가? 두 번째는 정말 큰 단점은 없는가? 못 견딜 부작용은 없는가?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하셨다가 돌아가면서 질문하시면 좋은데, 여러분 혹시 이 세 가지 질문의 공통점에 대해서 눈치를 채셨나요? 문제, 단점, 부작용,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안 좋은 점이란 겁니다. 안 좋은 점. 어떤 식으로든지 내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문제, 배경, 이 발명 분야에서 좀 안 좋은 거를 찾아가지고 뭐 부작용, 뭐가 좋습니다. 뭐 피해, 뭐 문제, 하여튼 네거티브한 걸 찾아가지고 그거를 개선시키면 거기서 좋은 발명의 포인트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는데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부터 괜찮아요. 해피해요. 근데 여기서 너 이거 좀 해봐. 그럼 너 더 행복해질 수 있어. 룰루랄라 난 지금도 좋은데 뭐 하러? 이게 보통의 사람의 마음이에요. 근데 나도 모르지만 내가 어떤 부분에서 되게 좀 심하게 좀 그냥 뭔가 밑에서부터 뭐 불편함이 느꼈단 말이에요. 나도 몰랐어요. 근데 누군가가 너도 몰랐겠지만 너 이런 거 불편하지 않니? 하면 아 맞아, 나 그거 불편했어. 아씨 그거 좋은 해법을 줘서 고맙네. 이런 식으로 고통을 톡 찍으면 거기 사람들이 톡 하고 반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은 발명을 할 때는 역으로 이 배경에서, 이 분야에서 문제, 단점, 부작용 이런 식으로 뭔가 좀 고통을 주는 요소들을 찾아서 혹시 그런 건 없는지 찾아서 그거를 건드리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좋은 발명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단점을, 부작용을, 고통을 찾느냐? 마법의 테크닉은 시뮬레이션입니다. 시뮬레이션. 방법론이에요. 시뮬레이션 도대체 뭐지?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자, 어떤 발명의 분야든지 내가 실제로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는 겁니다. 상상을 해서 물론 가장 좋은 건 내가 직접 그 분야의 제품을 만들어 보고 써보고 야, 이거는 이게 안 좋아, 이렇게 경험을 해보는 게 좋아요. 많은 경우는 그렇게 하죠. 내가 어떤 제품을 쓰면서 쓰다 보니까 불편해, 이거 방법 없을까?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긴 한데 그렇게 굳이 뭔가를 사용해 보지 않더라도 가상의 생각만으로 내가 불편함, 단점, 고통을 찾는 게 바로 이 시뮬레이션입니다. 물건의 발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제품이 있다고 해볼게요. 머릿속으로 내가 어떤 제품을 떠올리고서 써보는 겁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가정하고서 내가 룰루랄라 이걸 이렇게 쓰는데 다양한 방식으로 쓴단 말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거 어떡하지? 아, 맞아. 이런 경우 불편하겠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서 공상을 하고 어떤 상황을 가정을 해가지고 생각을 이어나가는 것. 이게 바로 시뮬레이션입니다. 사용상의 과정이 일반적이긴 하지만 또 제조상에서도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내가 만들 때 이렇게 만든단 말이야. 다음에 저렇게 만들고 저렇게 만드는데 아, 이 과정에서 이거를 이렇게 뭔가 어디다가 놔야 될지 애매하겠구나. 그러면 이거를 좀 받칠 뭔가가 있으면 좋겠네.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제조상의 과정에서 시뮬레이션 하는 것. 또 사후 처리 시뮬레이션. 또 뭔가를 이제 만들고 나서 나중에 이거를 폐기를 하는데 어떤 부분에서 이게 좀 폐기물이 이게 뭔가 좀 거대하게 남아가지고 이제 버리기 어렵더라. 그러면 이걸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 폐기물이 안 나오겠구나. 이런 식으로 머릿속으로 상상을 통해 가지고 제작, 사용, 그리고 사후 처리 이런 것들을 해도 좀 시뮬레이션 해본다면 거기서 반드시 하나 정도는 단점, 부작용, 불편함 이런 것들이 나타날 겁니다. 온라인 서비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온라인 서비스는 어떤 서비스 제공자가 서비스를 제공하면 사용자가 사용을 하고, 그러면서 또 나중에 플랫폼 서비스 같은 경우는 판매자가 어떤 배송까지 하는 그런 3단계 구조가 돼 있잖아요. 사용자의 기준에서 사용하는 상황을 시뮬레이션 해보고 운영자의 입장에서 운영하는 걸 시뮬레이션 해보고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 판매하는 걸 시뮬레이션 해본다면 거기서 뭔가가 단점이 도출된다면 그걸 갖고 시뮬레이션을 하면 틀리지 않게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이론적으로만 얘기하니까 좀 실제 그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고 좀 의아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제가 다 특허를 도와드린 사례입니다. 사례를 통해서 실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단점을 포착을 해가지고 발명을 만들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고깃집 후드입니다. 고깃집 후드. 여러분 삼겹살집 가시면은 이제 불판 위에 쭉 내려오는 주름관 있을 거예요. 주름관 후드라고도 하고, 근데 저는 그냥 고깃집 후드라고 합니다. 이 고깃집 후드가 잘 보시면 위에 지금 사진 보면은 까맣게 생긴 플라스틱으로 만들게 툭 튀어나오는 게 있는 거예요. 저게 제가 특허를 도와드린 건데 지금 제가 사례를 말씀드리는 그 대상입니다. 원래는 지금 오른쪽에 드로잉으로 된 거 보이시죠? 저게 원래였어요. 이 주름관의 원리가 뭐냐면 주름관이 올리면 가만히, 올린 상태로 가만히 있고 내리면 내린 상태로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이 이유가 저 안에 태엽이 든 게 있습니다. 태엽에 감겨서 와이어가 쭉 내려와서 밑에 쪽을 지탱합니다. 그래서 이걸 올리면 태엽이 감겨가지고 올라가 있고 이걸 내리면 태엽이 풀리면서 내려 있어요. 태엽이 감기는 힘하고 이 하중하고가 평행을 이루면서 이 움직이는 상태가 가만히 있는 거죠. 자, 여기 이게 기본인데, 기본 발명인데 저게 혹시 문제가 없을까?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저게 이 후드가 기본적으로 삼겹살 고기 기름을 빨아들이잖아요. 지금 고기에서 나오는 이 기름기 때문에 저 태엽이 자꾸 고장이 난다는 거죠. 기름 영향을 받아도 고장이 나는데 이 천장에 있는 저 그 태엽 고치려면 이 후드를 다 떼어야 되는 거예요. 천장에서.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기사가 차 타고 운전해서 와가지고 천장에서 떼고 그러면은 장사하는 동안에는 또 수리도 안 되고. 그래서 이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AS 문제가. 저 AS를 해결해야지 이게 어쨌든 간에 더 잘 팔리겠다 싶어서 저 태엽을 안에다가 있던 거를 지금 이거는 해결 수단에 관한 건데 어쨌든 저 태엽이 내부에 있는 거를 어떤 식으로든지 바꿔보자. 여기서부터 실마리를 찾아가지고 이 발명이 나오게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저 이제 태엽을 저 까만 플라스틱 케이스에 된 게 그 태엽 하우징이라고 하거든요. 저게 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와이어까지 다 있어요. 그거 그냥 옆에서 탁 꽂아가지고 피스로 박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저게 그냥 고정이 됩니다. 고장나면 저거만 풀어가지고 태엽만 바꿔서 넣으면 자동으로 이제 쉽게 AS가 되고요. 그렇게 좋게 개발을 했더니 지금 여러분들 삼겹살집 가보십시오. 대부분 저 플라스틱 케이스 꽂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기회를 포착을 한 거죠. AS가 빈번하다는 그런 문제에서요.
그러면 또 다음 사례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는 이 발명의 개념보다는 여러분들은 그 사용자의 개념에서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ARS 전화 인증이라는 건데, 여러분들 좀 뭐 인터넷 뱅킹이나 폰뱅킹 하실 때 보면은 귀찮아 죽겠는데 어디 하려고 그러면은 꼭 내 핸드폰으로 전화 와가지고 또 유선 전화로 전화 가지고 뭐뭐 하려고 합니다. 맞으면 몇 번을 누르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뭐 번호 어떤 거 누르십시오 하잖아요. 지금 바빠 죽겠는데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꼭 전화가 별도로 온단 말입니다. 이거 개발한 데가 지금 싱크에이티라는 회사입니다. 저 회사가 저 특허 하나 가지고 B2B죠. B2C가 아닙니다. 일반 클라이언트가 최종 소비자가 아닌 은행권, 뭐 게임 그 회사 이런 데가 이제 클라이언트다 보니까 일반인에게는 알려지지 않는데 저 특허 하나 가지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뭐 유수의 뭐 인터넷 뱅킹이 됐건 뭐가 됐건 많이 쓰실 텐데 어쨌든 기회의 포착은 그렇습니다. 저때 우리는 다들 안 당해봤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누군가는 당했습니다. 인터넷 뱅킹 하는데 하필이면 악성 코드가 있어서 내가 내 친구 누구한테 송금을 하는데 이 악성 코드 때문에 엉뚱한 데로 송금이 되더라는 거죠. 이 송금이 이렇게 되면 금융사고가 나면 이거 기본적으로 금융사가 책임을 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내가 잘못 송금한 게 내가 정보를 잘못 누른 게 아니라 이 인터넷 뱅킹 시스템 자체가 금융사에서 잘못 만든 거기 때문에 금융사에서 잘못 송금된 거 다 뱉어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자, 이걸 해결해야겠다라는 식으로 포착을 해가지고 발명된 게 지금 ARS 전화 인증이란 거죠. 뭐 해결 수단은 간단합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굳이 인터넷 뱅킹을 하는데 다른 채널을 통해서 실제 맞는지 확인 한번 더 하자, 이런 간단한 해결 수단으로 이제 발전이 돼서 만들어진 게 이 발명이에요. 실마리는 그래서 인터넷 뱅킹에서 사고가 났는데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다음 사례는 가장 최근에 제가 좀 자랑하는 사례입니다. 집사의 반격에서 나온 스타캣휠이라는 제품인데요. 캣휠이라는 제품은 이름대로 고양이가 뛰어노는 휠입니다. 다람쥐 쳇바퀴 생각하시면 돼요. 이 캣휠이라는 제품은 이미 있는 제품이에요. 이미 있는 제품이고 여러 가지 제품이 난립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닥에 제 바닥판이 있고 롤러가 있어요. 그리고 동그랗게 생긴 게 휠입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저 올라가서 다다다다 뛰면은 휠이 자체가 회전을 하면서 운동 효과가 있어요. 뭐 이미 뭐 시장이 크게 커졌는데 이게 가만히 보니까 문제가 있더라는 거죠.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고양이가 저거를 잘 타질 않아요. 이게 다람쥐는 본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쳇바퀴를 올라가서 다다다다 다는데 고양이는 다람쥐가 아니다 보니까 운동을 안 하려고 그러고 또 이게 뭐가 내가 굳이 재미도 못 느끼고 하니까 저거를 올라가서 안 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저 주인들이 비싸게 샀으니까 레이저 포인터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고양이가 레이저 포인트 자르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주인이 저 레이저 이렇게 해주다가 이제 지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실마리를 얻은 겁니다. 야, 이것만 개선하면 그 고양이가 혼자서 놀도록만 해주면 뭔가 이거는 뭔가 반전을 꾀할 수 있다. 거기서부터 실마리를 찾아가지고 이 발명을 완성했는데, 저 안에 보이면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저게 물이 담긴 튜브입니다. 물이 담긴 튜브고 물이 가득 찬 게 아니고 한 3분의 2, 절반 정도만 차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야광 물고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양이가 올라와서 조금이라도 이거 돌리게 되면 이게 수면에 있는 야광 물고기가 그 수면을 따라 가지고 부력에 떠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또 저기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돼 있잖아요. 고양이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걸 뛰면 뛸수록 그러니까 물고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잡으려고 이거를 자발적으로 타게 된다는 게 이 스타캣휠의 차별화 포인트인데, 특허 등록은 당연히 됐고요. 이 스타캣휠이 지금 현재 캣휠 시장을 장악을 했습니다. 정말 장악을 해서 대세가 됐습니다. 정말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성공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오늘도 또 아주 좋은 소식들 뭐 저한테 들려가지고 제가 보람차고 있는데, 그런 스타캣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양이가 잘 타지 않는다 라는 점에서 실마리를 얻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사례 넘어갔습니다. 다음 사례는 또 이것도 유명한 사례입니다. 카카오내비, 지금은 카카오내비지만 지금은 예전에는 김기사로 돼 있습니다. 네, 김기사. 김기사는 이제 카카오내비는 스마트폰에서 또 내비를 구현했다라는 자체로 특허 등록을 받은 건 사실은 아닙니다. 근데 최초로 내비를 구현한 건 맞아요. 맞는데 어떤 식으로든지 차별화된 부분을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접근을 하실 때 이제 벌집 구조라는 거를 새로 이제 특허 내용으로 제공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기회 포착은 그렇습니다. 스마트폰이 기존에는 차에서 사용하는 내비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차 내비는 나름대로 큰데 이 스마트폰으로 내비를 쓰려니까 너무 화면이 좁다는 거죠. 그래서 운전 중에 특히 이 좁은 화면에 검색을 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게 즐겨찾기를 쉽게 만들 수 있을까? 이거를 제공을 하면 사람들한테 좀 반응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저 즐겨찾기의 구성을 벌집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기회를 포착했고요. 그래서 만든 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말 그대로 벌집 구조입니다. 벌집 구조로 즐겨찾기 화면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 김기사 내비가 특허 이전만 된 건 아닙니다. 특허 이전만 된 건 아니고 저 김기사 내비를 만든 로겐홀스라는 스타트업 자체가 카카오에 인수된 겁니다. 아까 어느 분께서 기술 이전을 말씀 주셨는데 전형적인 요즘에 잘 되는 특허로서 돈을 버는 케이스는 이런 케이스입니다. 내가 어떤 식으로 이제 제품 또는 서비스를 구현을 해서 이 제품이나 서비스 자체가 자체 포함해서 회사 자체가 이전되는 것. 그래야지 더 고액의 돈을 또 뭐 만질 수도 있고 벌 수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767억인가에 넘겨졌죠. 어쨌든 간에 이 김 기사도 처음에 뭔가 좋은 발명 또는 좋은 특허를 만들 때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상용하는 환경상의 단점, 스마트폰 환경이 너무 작으니까 어떻게 좀 돌파구가 없을까? 여기서부터 포착을 했다는 겁니다. 또 넘어가겠습니다. 나르지오 신발. 요거 요즘 예전에는 송해 선생님이 모델이셨는데 좀 돌아가시고 나서 요즘 트롯 하시는 다른 가수분이 좀 맞다 맞다 나르지오 맞다 뭐 노래하면서 또 광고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 신발 맞습니다. 나르지오 신발인데 <clears throat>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원래 신발에 그 앞뒤로 신발굽을 밑창을 분리를 했습니다. 보통의 신발은 신발 밑창이 한 겹으로 돼 있어요. 얇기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근데 이제 신발 밑창을 앞뒤로 분리를 했더니 걸을 때 앞뒤가 확실하게 이제 움직여가지고 분리돼서 움직여서 편하다는 게 장점인데, 그러면서도 뭔가가 좀 뭔데 아쉽더라는 거죠. 뭐가 아쉬울까? 네, 뭔가 아쉽을까 했더니 이게 앞쪽하고 뒤쪽은 고무로 만든 솔이라 괜찮은데 가운데 연결되는 부분 있죠. 그 부분은 별게 없으니까 돌멩이 같은 거 있으면 찔려서 그렇게 아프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연결되는 부분에다가 얇은 보강부재를 더 추가하자. 그걸로 특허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해법은 쉬웠어요. 문제의 포착이 그게 더 어려웠던 거죠. 어디서 문제를 찾을까 하다가 아, 이 연결돼 있는데 그 가운데를 찔려서 아픈 거, 그걸 해결하자는 데서 실마리를 찾아가 특허 등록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사례입니다. 지금 이제 중검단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오토바이 관심 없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토바이 좀 아시는 분들은 이 서비스도 유명합니다. 뭐냐면 오토바이, 특히 중고 오토바이를 사고 팔 때, 오프라인에선 당연히 사고 팔죠. 근데 이제 온라인에서 사고 팔랬더니 오토바이는 사고가 났는데 그 사고의 데미지가 크다는 거죠. 자동차는 3천만 원짜리를 샀는데 그 중에 뭐 사고 이력이 있어서 100만 원이 사실은 좀 비싸게 산 거였다. 뭐 그러면 뭐 그런갑다 하는데, 오토바이는 200만 원 주고 샀는데 알고 봤더니 사고 난 거여서 100만 원짜리였다. 그러면은 반값이잖아요. 아깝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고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근데 200만 원짜리 사려고 전국을 내가 직접 갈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 어떤 비즈니스 모델의 실마리를 여기서 찾았어요. 야, 이게 가격 대비해서 사고차 여부가 너무나 데미지가 큰데 이거를 내가 좀 쉽게 할 수, 좀 뭐 부담 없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여기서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는 거는 뭐 상대적으로 쉽게 해결을 했어요. <clears throat> 전국 각지에다가 전문가 풀을 둬가지고 만약에 창원에 있는 중고 오토바이다. 그럼 창원에 있는 전문가 거기 보내서 저 오토바이 괜찮은 건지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봐주시면 내가 실비 드릴게요. 수고비 드릴게요. 이런 어떤 전국망을 만들어 가지고 플랫폼 서비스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 서비스가 완성이 될 수 있고 또 실제로 사람들한테 호응도 얻고 특허 등록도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발명의 실마리는, 중검사 서비스의 실마리는 이제 사고차 여부를 확인하는 게 자동차, 아니, 오토바이 가격 대비 너무 비싼데 방법 없을까? 여기서 찾았다는 겁니다. 자, 지금같이 돈이 되는 발명의 실마리는 어디서 찾아야 되는가? 무조건 단점을 찾는 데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단점, 부작용, 불편함. 거기서부터 찾기만 하면 거기서부터 발명의 실마리는 열리게 됩니다.